에그 박사가 아무 움직임이 없습니다. 에그 박사 자고 있는 것 같은데?
의식이 없나요?
조금 더 할 수 있겠어? 오! <laughs>
<laughs> 긴급 상황입니다.
에그박사 출동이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바로 에그박사입니다. 자, 오늘은 말이죠, 에그박사가 참새를 한번 관찰해 볼 텐데요. 비둘기도 갈매기도 아닌 참새. 근데 참새만 관찰이 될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이번에 어떻게 관찰을 하냐, 에그박사 눈앞에서 관찰할 겁니다. 일단 먹이로 유인을 할 거고요. 새들이 모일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서 제가 이제 안경을 쓰고 이 새들이 눈앞에 날아오는 걸 볼 거란 말이죠. 짜자잔, 이렇게. 그럼 새가 날아오고 먹이 먹을 거 아니에요. 그럼 제가 새가 날아다니는 모습을 눈앞에서 바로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야생새라고 하면은 이제 굉장히 겁이 많기 때문에 사람이 가까이 가면은 하고 막 날아가요.
이렇게 해서 쓰면 무조건 사람인 게 티나.
티나?
그래서 준비했어. 후드와 그리고 담요, 커튼을 준비했습니다.
양박사, 지금 기온이 지금 20도가 넘어.
자, 이렇게 해서 사람이 아닌 것처럼 위장을 하고 눈앞에서 참새를 관찰해야 됩니다.
어?
얘 원래 우리가 좀 겨울에 하려고 그랬거든요.
지금 20도가 넘어요.
<laughs> 지금 벌써 여름이 다 돼갑니다.
초여름에 초여름.
원래 겨울에 갈매기 하려고 하다가 날이 따뜻해지면서 갈매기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참새로 지금 변경을 했는데 다음번에 갈매기 도전해 볼게요. 딱 됐나요?
딱 좋아, 지금 딱 좋아.
됐나요?
딱 좋아.
담요 넣습니다.
자, 덮어주세요. 이거 움직이면 안 되잖아.
네, 움직이면 안 되고.
살짝 이렇게 잡아야겠네. 자, 지금 참새 보이고 지금 벌써 더워.
참새 보이나요?
벌써 더워졌어.
위장 잘 됐나요?
잘 됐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제 티 안 나?
됐어요, 됐어요.
됐어?
자, 이제 에그 박사가 여기서 한 30분 정도 대기를 할 텐데요.
또 30분이야.
양 박사는 커피를 좀 즐기면서 멀리서 관찰해 보겠습니다. 아마 올 것 같아요. 느낌이 아주 좋아요. 지금 고요해.
밥 먹으러 가자, 양 박사.
가자, 가자.
무슨 소리야? 허리도 아파 이제.
오, 바닥에 내려왔다. 오, 가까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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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 여러분들 참새 한 마리가 처음으로 왔습니다. 참새 한 마리가 지금 <laughs> 에그 박사 눈앞에 왔고, 아, 가버렸어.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 참새가 많이 옵니다. 아, 방금 거의 앞에까지 와서 먹고 갔는데. 에그 박사. 어? 에그 박사가 아무 움직임이 없습니다. 에그 박사 자고 있는 것 같은데?
의식이 없나요?
조금 더 할 수 있겠어? 오!
<laughs> 긴급 상황입니다.
재정비를 필요한데, 교체?
양박사! 다리가 움직이지 않아.
교체 한번 할까요?
다리가 움직이지 않아.
교체 한번 할까요?
박사!
예?
다리가 움직이지 않아.
자, 양박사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지금 뭔가 가져오셨어요. 오!
뭐죠?
자, 얼굴을 가릴 수 있는 복면이죠?
뭐야, 복면가왕이야?
이렇게 쓰면 되나요?
복면가왕이야?
요걸 귀에 끼우는 방향으로 이렇게 뒤쪽 이렇게 해서.
아, 오, 아주 좋습니다. 와,
자, 양박사 선수. 자, 선수 교체했거든요.
빰 빰.
완전 숨겨야 돼요.
자, 이제 양박사로 이제 교체를 했습니다. 아, 참 세상 편하구만. <laughs> 자, 양박사가 이제 위치를 좀 옮겼고요. 먹이도 좀 흐트려 놨어요. 자, 올지 안 올지 제가 봤을 때는 근처까지는 오고 새 소리가 엄청 많이 들릴 때가 있거든요. 아, 그때 막 왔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변에 지금 참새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와, 주변에 한 마리 왔어요. 한 마리 가까이 왔어요. 아, 두 마리 가까이 왔습니다. 아, 주변, 아, 날아갔습니다. 아, 갑자기 단체로 나갔어요. 자, 지금 위치를 바꿨습니다. 자, 위치를 바꾼 이유가 새들이요, 계속 여기로 와요. 그래서 양 박사가 옆으로 옮겼습니다. 자, 일단 제가 주변에 이제 먹이를 좀 뿌려둘게요. 자, 두 번째 작전, 새들이 계속 안고 있는 저기 통나무에 양 박사가 위치를 옮겼습니다. 과연 여기로 올까요? 왠지 그냥 뒤에 있는 또 바위 갈 것 같은데. 저희가 적응을 좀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적응시키고 몇 시간 있다가 마지막 도전하고 끝내자.
자, 왜냐면 지금 아침에 이렇게 보통 오는데 저희가 일단은 이 친구들이 이제 적응할 수 있게끔 이렇게 뭔가 덮어두고,
그렇지, 그렇지. 안전하다, 얘는.
네, 이렇게 조금 해두면은 이 적응이 돼서 먹이를 먹고 저희가 나중에 오면은 될 것 같습니다. 양박사! 양박사 괜찮아?
저려, 저려.
양박사!
오른쪽.
양박사! 정신 차려! 아, 정신 차려!
허리가 장난이 아니야.
허리가 아프다고.
새로운 저희 사람이 들어가니까 이게 분위기가 바뀌어가지고 새들도 겁을 먹나 봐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좀 적응을 시킨 다음에 적응이 끝나면은 이제 다시 한번 저희가 들어가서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말고 여기.
여기가 나을 것 같아. 여기가 많이 오더라고. 여기 한 지금 50마리 왔다 갔어 지금 보니까.
자, 드디어 시간이 지나고 해가 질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 도전이고요. 이 시기 때 새들이 잠을 자기 전에 밥을 달라고 많이 돌아다닌다고 합니다. 에그박사 준비됐나?
됐어.
지금 여기 보면 상당한 요 흔적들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적응을 시키려고 이거를 놔두고 갔는데요. 여기다가 똥을 푹푹 싸고 갔습니다. 숨기자, 에그박사를 숨기자. 에그박사를 잘 숨겨보자.
왜 이렇게 더워 근데?
어?
더 더워진 것 같은데?
더 더워졌다고? 자, 이렇게 숨기면 깜짝 같죠? 오, 괜찮네. 오, 깜짝 같다. 여기도 살짝 숨겨주고. 자, 지금 새가 안 오기 때문에 양 박사가 마지막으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양박사 선수가 에그박사를 대신해서 투입되었습니다.
자, 에그박사는 그 미용실 예약 이슈로 갔습니다. <laughs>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 가야죠, 어쩌겠어요.
하지만 약속이 더 중요하죠.
일이 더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근데 웅박사, 이걸 덮어줘.
갈게요. 자, 깜짝같이 숨겼고요. 자, 그럼 새가 오는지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한 20분 동안 관찰합니다.
양 박사가 30분 정도 이렇게 있어 봤는데요. 이 눈 바로 앞에서 보기는 실패였습니다. 하지만 바위에서 먹는 모습은 관찰하였기 때문에 절반 성공인가?
뭐 절반 성공으로 하죠.
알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진짜 눈앞에서 먹는 모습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쌀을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하면 양박사 다 먹는 거거든요.
아, 옷에 다 들어갔어.
<laughs>
옷에.
자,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는 꼭 눈앞에 있는 새들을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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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에그박사 나타났다.